안녕하세요. 독일의 AI 데이터 센터 기업 노던데이터가 비트코인 채굴 자회사를 팔았다는 소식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겉으로만 보면 그냥 평범한 M&A 뉴스 같잖아요. 아, 사업부 하나 정리했구나. 뭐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소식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실타래를 하나만 살짝 당겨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펼쳐집니다.
다른 그림이요?
네, 파이낸셜 타임스가 미국 공시 서류들을 파고들었더니 이 회사를 사들인 법인들이 스테이블 코인, 바로 그 테더의 최고 경영진과 아주 깊숙하게 연결돼 있다는 정황이 드러난 거예요.
잠시만요. 그럼 파는 쪽이랑 사는 쪽이 사실상 한통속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도 않더라고요. 이 매각이 발표된 지 며칠 안 돼서 이번엔 동영상 플랫폼 러블이 그 매각의 주체였던 노던데이터를 거의 뭐 8천억 원에 인수하겠다고 발표합니다.
맞습니다. 테더, 노던데이터, 러블.
네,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세 회사가 사실은 보이지 않는 끈으로 묶여 있었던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단순히 세 회사의 개별적인 거래가 아니에요. 저희가 오늘 파헤쳐볼 건 사실상 테더라는 구심점을 중심으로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금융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 과정의 일부라는 겁니다.
가, 네트워크.
네, 이건 단일 기업의 움직임이 아니라 네트워크의 확장으로 봐야 해요.
와, 네트워크의 확장이라니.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네요. 좋습니다. 그럼 그 네트워크의 첫 번째 연결고리, 피크마이닝 매각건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최대 2억 달러 규모라고 하는데 서류상 구매자로 등장한 이름들이 하일랜드 그룹 마이닝, 애팔래치안 에너지, 좀 낯선 이름들이에요.
이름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가면 뒤에 진짜 얼굴이죠.
진짜 얼굴이에요?
파이낸셜 타임스가 밝혀낸 바에 따르면 하일랜드 그룹 마이닝 같은 법인은 테더의 공동 창업자인 데바시니가, 또 다른 법인은 현 CEO인 아르도이노가 단독 이사로 등재되어 있는 사실상 그들이 직접 통제하는 회사로 보인다는 겁니다.
아,
이걸 바로 관련자 거래라고 부르죠.
관련자 거래라. 듣고 보니 회사 입장에서는 어차피 아는 사람끼리 거래하는 게 더 빠르고 효율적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는데요.
물론 효율성만 보면 그럴 수 있죠.
그런데도 이게 문제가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겠죠?
핵심은 공정성과 신뢰의 문제입니다. 완전히 남남인 회사와 거래한다면 우리 회사에 단 1원이라도 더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치열하게 협상했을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그렇겠죠.
그런데 거래 양쪽이 사실상 한편이라면 어떨까요? 이 거래 가격, 2억 달러라는 금액이 과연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은 가격인지 아니면 특정인에게 이익을 몰아주기 위해 일부러 싸게 혹은 비싸게 책정된 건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다른 주주들의 이익을 해칠 수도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정보, 즉 구매자가 사실상 내부자라는 사실이 왜 처음부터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았을까요?
이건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 같은데요.
바로 공시의 사각지대를 이용했을 가능성이 커요.
공시의 사각지대요?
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한국의 코스피 시장과 코넥스 시장의 공시 의무가 다른 것과 비슷합니다. 어느 시장에 상장되어 있느냐에 따라 투자자에게 알려야 하는 정보의 깊이와 범위가 달라지는 거죠.
아,
노던 데이터가 상장된 독일의 특정 주식시장 세그먼트가 바로 그 규제가 덜 빡빡한 곳이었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법망은 피해갔을지 몰라도 우리 회사를 믿을 수 있나? 하는 근본적인 신뢰의 문제를 남긴 셈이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래는 내부자들끼리 자회사를 넘긴 일종의 집안 정리처럼 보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 직후에 이 집 전체를 다른 사람에게 팔겠다고 하니 이건 처음부터 계획된 큰 그림의 일부였다고 볼 수밖에 없겠군요. 러블의 노던데이터 인수 말이죠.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첫 번째 거래는 두 번째 거래를 위한 사전 작업이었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 두 번째 거래의 무대 중앙에는 테더가 버티고 있습니다.
테더가요?
네, 테더는 이미 노던 데이터에 6억 1천만 유로, 우리 돈으로 거의 9천억 원에 가까운 돈을 빌려준 최대 채권자와 주주였어요. 노던 데이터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플레이어였던 거죠.
잠깐만요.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러블은 동영상 플랫폼이고 노던데이터는 데이터 센터 기업이잖아요. 전혀 다른 분야 같은데 이 인수의 배경에는 어떤 전략이 숨어 있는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GPU, 즉 그래픽 처리 장치 때문입니다.
GPU요?
네, 예전에는 게임 그래픽용으로만 생각했지만 지금은 AI 시대를 움직이는 핵심 엔진이 됐죠. 러블 같은 미디어 플랫폼도 자체 AI 모델을 개발하고 싶어 하고 그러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GPU가 필요해요.
아,
노던 데이터는 바로 그 GPU를 대량으로 보유한 데이터 센터 기업이고요. 결국 이건 AI 시대의 석유라고 할 수 있는 컴퓨팅 파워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인수인 셈입니다.
아하, 이제야 그림이 맞춰지네요. 그런데 이 인수 구조를 들여다보니 정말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아니던데요.
솔직히 저도 오랫동안 M&A 거래들을 봐왔지만 이렇게 여러 개의 계약을 한 번에 묶어서 사실상 누가 진짜 이득을 보는지 헷갈리게 만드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의도적이라고 보시는군요.
네, 이건 의도적으로 복잡하게 설계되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얽혀 있는 건가요?
우선 테더가 노던 데이터에 빌려줬던 거액의 대출금 절반이 러블의 주식으로 전환됩니다.
돈 대신 주식을 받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테더는 러블의 주요 주주가 됩니다. 나머지 대출금 절반은 새로운 담보대출로 바뀌고요.
거기서 끝이 아니죠.
네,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 노던 데이터가 러블의 GPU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규모 계약과 러블이 노던 데이터에 광고를 주는 계약까지 한 번에 체결됩니다.
와, 솔직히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대출, 주식, 서비스, 광고 계약을 전부 한 바구니에 담아버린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구조를 짜는 건 뭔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없는 속사정이 있기 때문이라고 의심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 거래는 일회성 M&A가 아니라 장기적인 이해관계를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과정으로 봐야 합니다.
네트워크.
네, 대출, 주식, 미래사업이라는 세 개의 굵은 밧줄로 테더, 노던데이터, 러블 이 세 회사를 더욱 단단하게 묶어버리는 구조인 셈이죠. 이 네트워크 안에서는 현금뿐만 아니라 부채, 지분, 그리고 미래의 사업 기회까지 서로 맞물려 돌아가게 됩니다.
이 모든 걸 듣고 나니 투자자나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리스크를 떠올릴 수밖에 없겠어요. 어떤 점들을 가장 우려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거버넌스 리스크, 즉 기업 지배구조의 문제입니다. 경영진이 과연 회사 전체 주주의 이익을 위해 일하고 있는지 신뢰할 수 있을까요?
어렵겠네요.
아니면 그들만의 네트워크 속에서 특정 소수의 이익을 챙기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하게 되겠죠.
신뢰가 깨지면 기업 가치에 당연히 타격이 가겠네요. 게다가 소스를 보니 노던데이터가 과거에 부가가치세 조사 같은 이슈에 휘말린 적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전력이 있죠.
이런 회사가 또 불투명한 거래에 연루된다면 규제 당국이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게 두 번째, 규제 및 평판 리스크입니다. 규제 당국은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거래를 가장 싫어합니다.
왜죠?
무언가 숨기려는 의도가 있다고 의심하기 때문이죠. 이런 거래는 독일이나 미국의 금융감독 당국의 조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평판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네트워크의 중심에 있는 테더를 향한 시장의 시선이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와, 타이밍이 정말 절묘하다고 해야 할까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 복잡한 거래들이 알려진 시점과 거의 동시에 세계적인 신용평가사 S&P 글로벌이 USDT, 즉 테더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 평가 등급을 취약, 위크에 해당하는 5등급으로 내렸습니다.
와, S&P가 바로 그 시점에 등급을 내렸다는 건 시장의 큰 손들도 이 거래의 불투명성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방증이 아닐까요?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하죠.
S&P가 콕 집어서 얘기한 이유가 뭔가요?
네, S&P가 지적한 게 바로 리스크 자산 비중과 투명성 부족이었습니다. 테더가 준비금으로 도대체 어떤 자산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자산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위험한지 시장이 명확하게 알 수 없다는 거죠.
아,
지금 당장 USDT가 위험하다는 뜻은 아닐지라도 시장이 테더의 복잡한 자산 구조와 불투명한 운영 방식을 점점 더 날카롭게 지켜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등이 켜진 셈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도 궁금하실 겁니다. 이 복잡한 사태를 계속 지켜보고 싶다면 가장 먼저 뭘 확인해야 할까요?
저라면 일단 그 최대 2억 달러라는 돈이 실제로 어떻게 오갔는지부터 궁금할 것 같은데요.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최대, up to라는 단어가 함정일 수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실제 현금은 훨씬 적고 나머지는 다른 조건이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금이 얼마나 지급됐는지, 숨겨진 조건은 없는지를 파고드는 게 첫 번째 관문입니다.
그리고 그 구매자들의 정체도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잖아요. 애팔래치언 에너지처럼 아직 소유 구조가 베일에 쌓인 곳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지 그것도 계속 따라가 봐야 할 것 같고요.
물론입니다. 모든 연결고리가 드러나야 전체 그림을 볼 수 있으니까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러브에즈의 노던데이터 인수가 과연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고 최종적으로 완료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M&A는 발표가 끝이 아니죠.
그렇죠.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얼마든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테더의 그 엄청난 대출금이 주식으로 바뀌고 또 새로운 대출로 재구성된다고 하셨는데 그 조건들이 누구에게 가장 유리하게 설계되었는지 따져보는 것도 중요하겠어요.
핵심이죠. 주식 전환 가격은 적절한지, 신규 대출의 이자율이나 담보 조건은 어떤지, 이런 디테일 속에 거래의 진짜 수혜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GPU 서비스나 광고 계약 같은 부수적인 계약들의 가격이 과연 시장 가격과 비교해서 합리적인 수준인지도 봐야 합니다. 만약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싸다면 그건 사실상 다른 형태의 자금 지원이나 이익을 넘겨주는 행위일 수 있으니까요.
결국 S&P 같은 외부 평가기관들이 앞으로 테더의 리스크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계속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바로미터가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 일련의 복잡한 거래들을 한 문장으로 다시 정리하자면 테더는 단일 회사가 아니라 여러 법인과 대출 그리고 서비스 계약으로 촘촘하게 얽혀서 함께 움직이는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정말 맞는 말씀이네요. 개별 회사의 재무제표 숫자만 봐서는 이 거대한 네트워크의 진짜 현금 흐름과 숨겨진 리스크를 파악하기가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네, 어렵죠.
결국 그림자 속에서 만들어진 네트워크는 밝은 빛 아래에서 살아남기 어렵잖아요. 이 거대한 네트워크가 시장의 신뢰를 얻기 위한 길은 결국 투명성 단 하나뿐일 겁니다. 이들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자신들의 복잡한 연결 구조를 시장에 설득하고 증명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이 사태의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논의를 좀 더 확장해서 그렇다면 테더는 도대체 왜 이렇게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공격적으로 뛰어드는 것인지, 그 전략적인 의도는 무엇이며 이것이 결과적으로 USDT라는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더 깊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